전에 보셨던 이동 크레인입니다. 이거, 이것을 따라 카메라를 다시 이렇게 놨죠. 창처럼. 자, 저번에 보셨던 짐입니다. 짐. 여기다 걸었던 거. 일단 가볼까요? 가, 앞으로 움직일 때마다 카메라가 움직일 수 있으니 그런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일단 움직이겠습니다. 움직였습니다. 짐을 내립니다. 짐을 걸고 짐을 가지고 들어와서, 아이쿠, 자꾸 문제가 생기네요. 보완하든지 해야겠다. 자, 물건을 놓습니다. 어떠세요? 전보단 낫죠? 그러면 빠이빠이 빠이빠이. 나야. 다시 한번 전체 모습을 보실까요? 음. 총 모터 두 개 들어갑니다. 모터가 얘를 돌리면 얘가 돌아가고, 자동으로 움직이고, 얘 돌리면 얘가 돌아가고, 얘가 돌아가면 얘가 돌아가고. 이쪽은 톱니바퀴예요. 그래서 얘가 돌아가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내려가면서 얘가 움직이는 거고요. 그렇다면 진짜 빠이빠이.